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공동체, 양육을 통하여 성도를 섬기는 공동체, 전도와 나눔과 돌봄을 통하여 세상을 섬기는 공동체, 섬김의 공동체 장유호산나교회입니다. 오늘은 유라체육관에서 정가족 연합예배와 체육대회가 있습니다. 함께 하셔서 연합의 기쁨과 은혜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월 십팔일 교회 소식을 시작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함께 예배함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등록하길 원하시는 분은 삼 층 새가족실에서 담임 목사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오월 이십사일 토요일 오후 네 시 삼 층 새가족실에서 세례 문답이 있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참석해 주세요. 작년 세례와 유아 세례는 오월 이십오일 주일 삼 부 예배 중에, 청소년부 세례는 오월 이십오일 주일 사 부 예배 중에 있습니다. 오월 이십오일 오후 네 시에 태국 단기 선교 준비 모임이 이 층 초등부실에서 있습니다. 건강한 교회와 사회를 세우는 가정예배학교 이 기를 모집합니다. 오월 십구일부터 유월 이십팔일까지 육 주간 온라인 교육과 가정예배 실습으로 진행됩니다. 가정예배학교에 함께하기 원하시는 가정은 큐알코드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월 이십오일 초등부 예배 시간에 친구 초청 잔치가 있습니다. 지인이나 이웃의 초등학생들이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초청장을 전달하여 초대해 주세요. 초청장은 삼 층 로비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새가족으로 등록하신 문준혁 성도님 환영합니다. 성도의 좋은 교제가 있길 바랍니다. 오늘 교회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은혜의 주일 되시길 소망합니다.